역사를 돌이켜보면 고대 사회의 성차별적 요소들을 발견합니다. 특히 성경에 나타나는 여성에 대한 태도는 오늘날의 관점에서 볼 때 논란의 여지가 충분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바울이 여성 차별주의자였는가 하는 물음은 역사적 탐구를 넘어서 우리 시대의 성평등에 대한 논의로까지 이어집니다. 바울의 서신에 나타나는 여성에 대한 태도는 그가 선교하면서 만났던 사회적, 문화적 환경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 로마 사회는 남성이 여성을 지배하였습니다. 이는 필로, 메난더, 유리피데스 등의 고대 작가들의 기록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남성은 여성을 장신구처럼 여겼고 가능하면 집 밖에 나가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프리츠 하이켈하임은 로마사에서 여성의 사회적, 법적 지위가 점차 변하긴 하였지만 그 변화는 매우 미미했다고 하였습니다. 우테덴셀도 처음 읽는 여성 세계사에서는 여성의 역사적 위치와 그들이 직면했던 차별을 서술했습니다. 바울이 선교할 당시 여성은 많은 제약 속에서 살았습니다. 기독교 초기 공동체에서 여성은 이러한 사회적 관습을 뛰어넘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종교적 도그마를 넘어 당시 사회의 성차별적 구조에 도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성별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동등한 존재라고 하였습니다. 여성은 초대 교회에서 중요한 역할, 즉 지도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서 바울은 열여덟 명의 남성 리더와 열다섯 명의 여성 리더의 이름을 언급하였습니다. 사도행전에 언급한 가정교회 지도자 중 상당수가 여성이었습니다. 그 중에 특히 유니아와 브리스길라는 주목할 만한 인물들입니다. 유니아는 여성으로서 사도라 불렸고 브리스길라는 교회의 창립자요 아볼로에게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어쩐 일인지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바울은 여성에게 잠잠하라고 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해석의 여지가 많습니다. 일부 학자는 바울이 성차별하였다고 하지만 다른 이는 선교적 맥락에서 이 부분을 해석하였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는 여성을 차별하고 공적인 발언을 금하면서 교회에서 여성의 활동을 비난하였습니다. 이는 로마 사회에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바울과 초대교회의 큰 장벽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로마 사회에서 기독교의 평판을 확립하고 복음을 그들에게 전파하기 위해선 어느 정도 그들의 문화를 수용하는 듯 보여야 했습니다. 바울의 말은 이러한 사회 문화적 배경과 함께 선교를 위한 전략적 접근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볼프강 슈테케만이 쓴 초기 그리스도교의 사회사에 따르면 바울의 이러한 권고는 당시 사회에서 기독교 공동체가 인정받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려는 조치라고 하였습니다.
로드니 스타크는 기독교의 발흥에서 기독교가 어떻게 로마 제국에서 성장했는지 밝히면서 초대 교회 안에 여성이 얼마나 주도적 역할을 했는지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겉보기에는 여성에게 잠잠하라고 요구하였지만 실상 초대교회 공동체는 여성의 리더십을 인정하고 여성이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허락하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선교를 위한 바울의 태도는 현대사회에서 복음을 전파해야 하는 교회에 큰 교훈을 줍니다. 팀 켈러 목사는 뉴욕과 같은 대도시에서 복음을 전파할 때 바울처럼 문화를 상황적으로 해석하여 접근하라고 하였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건드리지 않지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사회 문화적 상황을 고려한 상황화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바울의 여성에 대한 태도는 당시의 문화적 사회적 상황을 반영한 것입니다. 그의 접근 방식은 복음을 더욱 널리 전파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을 단순히 여성 차별주의자로 치부하기보다는 복음을 상황에 맞게 전파하였다고 보아야 맞습니다. 즉, 바울은 철저하게 선교사였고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기 위하여 매우 유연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성평등에 대해 논의하면서 바울을 성차별주의자로 오역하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오히려 초대교회와 바울이 취했던 자세를 통해 사회적, 문화적 차별을 극복하고 보다 포용적이고 평등한 사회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